자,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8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8장 28절에서 마지막 34절의 말씀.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현장에서 있었던 또 만났던 그런 사건 중에 자, 오늘 마태복음 8장 28절에 저 말씀을 한번 봅니다. 자, 같이 봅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 자, 오늘 본문을 잠깐 보면 가다라 지방이라고 하는 지방에 예수님이 어느 날 가시게 되었는데 그 지방에 귀신이 들린 자 두 사람이 그것도 무덤 사이에서 그냥 생활을 무덤 곁에서 하는 것 같아요. 무덤 사이에서 지내다가 예수님이 이제 그 길을 지나가시니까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지금 예수님 앞에 이렇게 간청하는 그런 이야기. 결국은 이 두 사람은 지금 정상적인 삶이 아니죠. 정상적인 정신 상태도 아니고 정상적인 삶의 모습도 아니고 뭔가 인간으로서 가장 어려운, 아니 고통스러운, 만약에 이 두 사람의 부모의 입장은 어떻겠어요? 그 가정의 입장은 어떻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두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 이 흑암의 세력, 사단의 세력을, 귀신을 내어 쫓는 그 장면이 오늘 장면이에요.
이 귀신이 나가면 이 두 사람은 정상적인 영적 상태로, 그러면 이제 뭐 가정생활, 기본 삶의 생활 정상으로 다 돌아가겠죠. 분명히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성경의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집으로 돌아갔더라, 가정으로 돌아갔더라. 귀신이 나갔는데도 무덤 사이에 계속 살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 오늘 그런 내용을 보시면서, 자, 오늘 기도수첩 내용은 갈수록 깊어지는 시대의 문제, 갈수록 깊어지는 이 시대의 문제. 자, 갈수록 없어지는 이 시대의 문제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날이 갈수록 시대가, 과학은 점점 발전하고, 예, 과학은 점점 발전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런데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하는 반면에 이 시대의 문제는 더 심각한 문제로 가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모습이죠. 그냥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해서도. 자, 그럼 이 시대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이 시대가 문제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저런 문제, 뭐 다 그래. 그냥 문제, 문제, 문제. 이런 걸 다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 가지고 그 문제가 이 영적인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문제. 오직 유일하게 성경에서만 말씀해주고 있는 영적인 문제. 왜냐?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인 인간에게 찾아온 문제가 영적인 문제예요. 이 영적인 문제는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또 영적인 문제예요. 오직 유일한 해결책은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답, 복음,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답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자, 이 영적인 문제, 그 속에 정신의 문제 담겨 있는 것이고, 마음과 정신, 어떤 생각, 이 상태들이 결국은 바르지 못한 것으로 가게 되어지는. 자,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드리죠. 우리가 올바른 것을 늘 생각하고 올바른 것을 마음에 갖고 그렇게 되는데, 자, 다른 거, 쓸데없는 거, 안 좋은 거, 이쪽으로 계속해서 생각과 마음이 기울어지면 뭔가에 집착하게 되어 있어요. 안 좋은 것에 집착하게 되어 있어요. 불필요한 것에 집착하다 보면 그게요, 조금 깊어지면 분열의 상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분열 상태, 거기에 조금 더 들어가면 중독으로 가는 거예요. 중독. 예. 갑자기 중독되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중독으로 가면 거기서 이제 빠져나오기가 힘든 거죠. 빠져나오려면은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스스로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 부분을 결국 영적인 치유를 통해서 그 힘을 얻고 빠져나오게 되어지는, 자, 이런 시대의 심각한 문제를 좀 생각하면서, 자, 서론 한번 볼게요. 모세, 엘리야, 잘 아는 또 성경 인물이죠. 자, 이런 사람들이 특별한 응답을 받았던 이유가 있었는데 왜 하나님은 이들에게 특별한 응답을, 다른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는데, 자, 왜 그런가를 생각해 보니까 모세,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곧 애굽의 우상문화예요. 10가지 재앙을 내렸던 그것이 애굽의 우상문화. 그러면 모세는 애굽의 우상문화와 싸웠던 자예요. 엘리야, 그 엘리야 시대에 갈멜산에 전투가 있었죠. 그때 바알 선지, 아세라 선지 850명 대 1명 엘리야 850대 1로 싸웠던 그 시대, 어떤 시대? 우상시대. 온 이스라엘이 산당을 지어놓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 우상 숭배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바알 선지, 아세라 선지자들이에요. 그들과 싸웠던 엘리야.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응답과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펼쳐갔던, 자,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우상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집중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다른 것으로 집중하여 그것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자, 거기에 사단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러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귀신 들렸던 큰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그 사람들은 알게 되었어요. 자, 지금도 귀신에 사로잡힌 3단체가 네피림 문화, 경제를 장악하고 결국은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모습. 그래서 여기에 빠진 사람들에게 거의 마약, 정신병, 중독 이런 문제들로 몰아가고 있는 오늘 시대를 보면서, 자, 그렇다면 오늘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후대가 또 이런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여기서 답을 제시합니다. 자, 그런 우리에게는 신분을 누리는 기도, 그리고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신분을 누리는 기도, 그 신분에 걸맞는 권세를 누리는 기도. 자, 요 두 기도만 우리가 바르게 알아도 우리의 기도의 어떤 그 영적인 깊이는 세상 그 무엇을 구하는 것보다도 더 영적인 깊은 단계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자, 그러면 다른 측면에 한번 구원받은 자의 축복, 우리가 7가지를 이야기하죠. 구원받은 자의 축복 7가지 중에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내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성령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그 성령께서 내게 역사하시고 그것을 누리는 신분. 신분은 누리는 거예요. 자, 이 신분을 가진 자에게 그 권세 있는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졌는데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때 흑암이 꺾여지고 주의 사자가 동원되어지고 배경이 하나님의 나라가 배경이요, 보좌가 배경이요, 천국 시민권의 권세를 가지고 이겨가는, 그래서 결국은 세계를 살리고 복음화하는 이 권세. 그러니까 신분 3가지, 권세 4가지. 이게 이제 구원받은 자의 7가지 축복이죠. 그것이 이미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졌어요. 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거 주어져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분의 평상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누리는 기도가 늘 회복이 되어지고 그 기도 속에 권세가 사용되어지는 권세기도. 자, 이렇게 우리의 기도 속에 두 가지가 회복되어져야 된다. 그래야 지금 날이 갈수록 깊어지는 이 시대의 문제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기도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 내용. 자, 그렇다면 자, 첫째는요, 영적 DNA가 바뀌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 육신적 DNA는 우리가 바꿀 힘이 없어요. 그건 타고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영적인 DNA는 얼마든지 우리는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표현한 거는 뭐냐? 영적인 DNA는 내 영적 상태가 영적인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따라가고 그 응답을 받으려고 하고 하는 그런 어떤 내 영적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DNA가 바뀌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영적 DNA를 바꾸는 기도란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 그리고 보좌의 9가지의 이 축복 능력이 내게 내 삶의 현장에 세팅되어지는, 그리고 이제 삼시대를 살리는 능력으로 내 속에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담는, 자, 이런 신분을 누리는 기도, 그 신분을 사용하는 권세, 기도를 말하는 것이다. 이 권세를 사용하면 분명히 응답이 오는데, 혹시 응답이 안 오는 것 같지만 영적인 기도를 하다 보면, 여러분 지금은 당장 응답이 안 온 것 같지만 영적인 기도를 하다 보면 거기에는요 반드시 응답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왜냐? 영적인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도를 언약 잡고 하게 된다면 응답은 오게 돼 있다. 지금 안 오는 것 같다면 나중에는 더 좋은 응답으로 확실히 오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 낙심하지 말고 시간표를 누리면서, 시간표를 누리라는 말은 낙심하지 말고 이 영적인 기도를 계속 해라. 낙심하지 말고. 언제까지? DNA가, 영적 DNA가 바뀌어질 때까지 그렇게 계속 기도하는 것이다. 자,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는 언제 시작이 되었느냐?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이게 언제까지 그러면 없어지느냐? 마감이 되어지느냐? 여러분, 이 영적인 문제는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냥 여기 나온 대로 항상 어디든 영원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언제 없어지느냐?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실 때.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셔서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지고 내 삶의 주인 되어질 때, 그때 이 흑암은 사실 꺾여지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실 때 분명히 역사가 일어나고, 그래서 다른 사람 내 문제에 낙심할 필요 없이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 반드시 시간표, 어떤 시간표? 영적 DNA가 바뀌어지는 시간표가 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계속 이 영적 DNA가 바뀌어지는 기도를 계속 기도해라. 자, 세 번째는 그래서 실제 기도를 사용해야 한다. 언제? 이 권세 기도를 언제 사용하느냐? 정시기도 때. 언제 사용하느냐? 깊은 기도 속에. 여러분의 기도 속에 어떤 기도든 정시로 하는 기도든 무시로 하는 기도든 아니면 깊은 기도든 기도하는 그 기도 속에 실제로 이 권세를 사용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권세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죠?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녀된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결국 이 영적 DNA가 바뀌어질 뿐만 아니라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꺾여지는. 자, 그러면 나중에 확신이 오게 되는데 이 기도를 안 해도 되겠다라고 하는 확신이 올 때까지, 뭐 꼭 그 확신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확신이 오든 안 오든 영원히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은 바로 그 기도예요. 확신이 와서 그럼 내 이 기도 안 해도 되겠다, 막 꼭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확신이 오든 안 오든, 우리 인생 생애 속에 우리가요, 이 영적인 이 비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는 그냥 지속하는 게 좋아요. 자, 결론. 그래서 이 시대의 문제를 우리가 바로 알고 시대를 살리고 이 시대의 문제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결론적인 말씀. 자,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6절 이하에 약속을 하셨어요. 내 교회를 주님이 친히 세우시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의 열쇠의 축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또 두 번째는요, 그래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세 번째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재창조되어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 그래서 시대에 깊어지는 영적인 문제 이 속에서도 우리가 신분을 누리는 기도, 그 신분에 맞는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 자, 요 두 가지가 기도되어질 때 나의 영적 DNA가 바뀌어진다. 언제까지 이 기도를 하느냐? 영적 DNA가, 그럼 영적 DNA가 어느 순간에 난 다 바뀌어졌어, 이제 난 이 기도 끝, 그게 아니죠. 우리는요, 일평생 주님 나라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영적 DNA를 계속 바꿔가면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으로 늘 내 안에 담고 그 축복을 누리는 그런 자들로. 그래서 오늘도 실제로 이 권세를 사용하는 여러분의 정시기도, 여러분의 깊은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그 기도 속에 이 기도를 우리가 예배하는 그 시간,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이 시간이 얼마나 큰 능력을 임하고 회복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예배하는 그 시간, 짧은 시간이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 분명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시간, 분명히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또 예비된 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자, 그 확신, 그 믿음 가지고 자, 오늘 이 아침에도 갈수록 깊어지는 시대의 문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신분을 누리는 기도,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 그래서 나의 영적 DNA를 오늘도 이 기도 속에 계속해서 바뀌어져 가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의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주일 강단의 말씀을 잠시 한번 살펴보면, 자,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셔서 나는, 자, 요한복음의 특징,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요, 나는 이제 히브리어, 아니, 헬라어에서 ἐγώ εἰμι 뭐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그 단어인데요. 나는 뭐뭇이니라. 나는 뭐뭇이니라. 예. 나는 양의 문이니라. 예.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누가 말씀하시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베다니 마을에 삼남매가 살았죠. 오빠 나사로, 그리고 마르다, 여동생 마리아. 이렇게 삼남매가 그냥 부모님은 안 계셔요 보니까 삼남매가 사는 베다니 마을에 예수님이 늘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들르고, 이 삼남매, 부모 없는 삼남매였기 때문에 더 예수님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과 늘 대화도 하고 그렇게 이렇게 드나드는, 자, 그런 집이었는데 이 오빠 나사로가 죽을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예수님께 알렸어요. 예수님, 이 나사로가 병들어서 거의 좀 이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요한복음 11장 4절에 보니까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게 이제 키포인트예요. 나사로의 이 병은 지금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병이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6절에 보니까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도 예수님이 계셨던 그곳에 이틀을 더 머무르시고 빨리 베다니 지역으로 우리의 생각은, 그게 우리의 생각이요. 그런 소문을 들었으면, 그런 소식을 들었으면, 그래? 내가 빨리 가서 고쳐줄게. 그건 우리 생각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뭔가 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요 삼남매에게 뭔가 중요한 것을 전달하길 원하는, 영적인 교훈을 심어주기 원하는, 자, 그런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도 이틀을 거기 더 유하시고, 그리고 딴 동네로 갔어요. 아예 그냥 딴 동네로. 그 사이에 오빠 나사로는 죽었어요. 장례를 치렀어요. 장사 지낸 지 나흘이나 됐어요. 그래서 성경은 냄새가 날 정도로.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베다니 그 마리아 마르다에게 찾아가세요. 그때 그들의 반응이 어땠어요? 아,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안 죽었을 텐데요. 그때 예수님 요한복음 11장 23절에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인, 내가 부활이요 생명인 말씀을 하시면서 두 자신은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지금 전달하기를 원하셨느냐? 예수님 자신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시고자 하시는 가장 중요한 부활의 그 부활신앙, 부활의 생명신앙, 이거를 지금 베다니 사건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두 사람에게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말이, 내가 지난번에 말했지 않느냐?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럼 여기서 예수님이 뭘 지금 강조하는 것이죠? 너가 진짜 믿었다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너가 진짜 믿었다면 네 오라버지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기 위한 병이야 라고 하는 걸 너가 믿었다면 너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을 것인데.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은 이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믿음을 가지라는 마리아 마르다에게 그 어떤 그 예수님이 전달하시고자 하시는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그래서 부활신앙, 생명신앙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 좀 기억하시고, 적용하는 측면에서 나사로는 움직일 수 없는, 뭐 죽어있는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겠어요? 혹 오늘 영적 문제로 나사로처럼 되어 있는 오늘의 시대 상황, 나사로처럼 영적으로 죽어있는 오늘 주변의 또 시대의 모습, 아니면 뭐 개인이든, 자, 이때 마르다와 마리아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이 축복이 사실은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이 나사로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르다 마리아의 중보 기도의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정말 나사로처럼 영적으로 죽어 있는 그런 현장, 그런 가족, 그런 친척, 그런 부모를 우리가 옆에 두고 있다면 마리아, 마르다와 같은 중보기도, 어떤 중보기도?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기를, 임하면 회복되어지고 치유되는, 영적으로 치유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적용으로 삼아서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바라고요. 자, 2부 예배에서는 뭐 예원교회에 주신 말씀이지만 우리 교회에도 필요한 말씀으로 우리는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말씀을 교회에 주시는 말씀과 동시에 내게 주는 말씀으로 받는다면 유일한 복음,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음은 유일한 복음이에요. 유일한, 예. 오직 복음이라고 하는 유일한 복음. 이 유일한 복음을 내가 가졌다면은 유일한 복음을 가진 나에게 따라오는 응답은 어떤 응답? 유일한 응답이요. 유일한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라면 유일한 교회요. 그 교회에 따라오는 응답은 유일한 응답이요. 그건 교회에 적용할 부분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나는 그래, 이 시대에 살릴, 갈수록 깊어지는 시대의 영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답을, 유일한 복음을 가진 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유일한 응답을 하나님은 나에게 주실 것이고 그 축복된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시고, 절대 불가능한 상태에 혹 있다 할지라도 노바디의 상태, nothing의 상태라고 하는 그런 상태가 오늘 내 현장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나는 유일한 복음을 가진 자요. 나에게 유일한 하나님의 응답은 시간표에 따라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복음 언약 붙잡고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기를 구하는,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응답으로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자, 이 아침에도 기도하시면서, 자, 오늘 한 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때문에, 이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 때문에 갈수록 깊어지는 이 시대의 문제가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고 현장이 살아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이 갈수록 시대의 영적인 문제는 더 깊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유일한 복음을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이 언약 잡고 신분 누리는 기도, 권세를 사용하는 그 기도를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이 시대가 치유되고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또 시대 살리는 증인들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며 세워지도록 성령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이 마지막 때 유일한 복음을 가진 우리 ImmanuelSeoul교회 유일한 교회를 허락하심을 감사하고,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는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을 누려가는 24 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는 그런 응답으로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모든 일을 주의 손에 의탁하오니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보좌에서 주시는 그 능력과 그 영적 힘 가지고 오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의 한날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